십이월 삼십일일 화요일 종합기상해설. 한 해의 마지막 날, 북극의 문이 열린다. 혹한과 눈, 그리고 새해로 이어지는 겨울의 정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날, 십이월 삼십일일 화요일입니다. 계절의 끝자락에서 하늘은 조용히 그러나 매우 단호하게 올겨울 가장 혹독한 시험지를 우리 앞에 내려놓고 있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오늘, 한반도는 몽골 지역에서 남하한 시베리아 고기압의 직접적인 영향권에 놓여 있습니다. 특히 중국 헤이룽장성 상공에는 영하 사십오 도에 달하는 극한의 한랭핵이 자리하며 이번 한파는 단순한 찬 공기의 유입이 아니라 상층에서 차가운 공기가 강하게 가라앉는 구조적 입체적 한파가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곳곳의 기온은 영하 십 도 아래로 떨어졌고 강원 화천, 광덕산에서는 영하 십칠 점 육 도, 숫자만으로도 겨울의 위력이 체감되는 아침이었습니다. 밤사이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구름이 유입되며 일부 지역에서는 기온 하강이 다소 완만하게 나타났지만 이는 추위가 물러난 신호가 아니라 더 강한 한파가 밀려오기 전 잠시 숨을 고르는 시간에 불과합니다. 특보 현황. 현재 동해안과 정남 해안을 중심으로 건조특보, 특히 강원 영동 지역에는 건조경보가 발효 중입니다. 작은 불씨 하나가 대형 산불로 번질 수 있는 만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동해 중남부 해상과 서해 남부, 제주 인근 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확대 발령되며 해상 안전사고에 대한 경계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한파특보는 오늘 밤 아홉 시를 기해 대폭 확대될 전망입니다. 경기 북동부와 강원 영서, 경북 북부에는 한파경보, 충북과 전북 동부, 경북 중북부에는 한파주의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큽니다. 상층 대기 흐름 분석. 오백 헥토파스칼 상공을 살펴보면 상층 기압골이 헤이룽장성 부근까지 깊게 내려와 있고 그 중심에는 영하 사십오 도의 한랭핵이 뚜렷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몽골 상공의 강한 고기압과 중앙태평양에서 베링해 방향으로 형성된 또 다른 고기압이 동서 방향의 공기 흐름을 차단하는 블로킹 고기압 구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장판은 크게 굽이치고 동아시아 쪽으로 깊은 대기파동의 골이 만들어졌으며 여기에 빠르게 이동하는 상층 저기압까지 겹치면서 대기 흐름은 극도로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가벼운 상층 저기압은 빠르게 이동하지만 무거운 한랭핵은 중력에 의해 천천히 가라앉으며 남하하고 있습니다. 이 두 시스템 사이의 위상차가 커지면서 한반도는 더욱 깊고 강력한 한기 속으로 점점 더 끌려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날씨. 오늘은 북서풍을 타고 찬 공기가 밀려들며 전국적으로 기온이 큰 폭으로 낮아지겠습니다. 서해상에는 해기차로 인한 구름대가 형성돼 있지만 바람이 북풍 계열로 유입되면서 강수는 전남 서해안 일부 지역에서만 비 또는 눈이 간헐적으로 나타나겠습니다. 낮 기온은 영하 십 도에서 영상 삼 도, 평년보다 사, 오 도 낮겠고 서울 영하 사 도, 대전 영하 삼 도, 광주 영 도, 부산 이 도가 예상됩니다. 상층 한기가 강하게 침강하면서 돌풍이 동반되는 곳도 많아 체감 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훨씬 더 낮게 느껴지겠습니다. 새해 첫날, 한파의 정점. 내일은 새해 첫날, 일월 일일입니다. 상층 저기압은 일본 북부로 이동하겠지만 영하 사십 도 아래의 한랭핵은 중국 창춘 부근에 머물며 차가운 공기를 계속해서 남쪽으로 밀어내겠습니다. 이로 인해 일 일 아침부터 이 일 아침 사이 이번 한파는 정점에 달하겠습니다. 중부는 물론 남부 일부 지역까지 한파의 영향권에 들겠고 한반도 전역이 짙은 한기색으로 덮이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십팔 도에서 영하 이 도, 서울 영하 십일 도, 대전 영하 십 도, 광주 영 도, 부산 영하 오 도가 예상됩니다. 상층 한기가 강하게 침강하면서 돌풍이 동반되는 곳도 많아 체감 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훨씬 더 낮게 느껴지겠습니다. 눈소식과 폭설 가능성. 눈소식도 이어집니다. 일 일 저녁부터 몽골 고기압이 다시 남하하며 바람이 강해지면 서해상 해기차 구름대가 급격히 발달하겠습니다. 이로 인해 서해안에서 시작된 눈은 밤사이 충남, 호남, 제주까지 확대되겠고 이 지역에는 많은 눈이 쌓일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이 일 아침에는 영하 삼십 도 아래의 한기가 제주 인근까지 내려오며 한반도는 말 그대로 극한의 겨울 한복판에 놓이겠습니다. 충남과 호남 서부, 제주 지역에서는 해기차 폭설 가능성이 있어 비닐하우스 붕괴와 시설물 피해에 각별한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이후 전망. 삼 일 아침부터는 중국 상하이 부근으로 내려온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아지며 눈도 점차 그치겠습니다. 다만 상층 한기가 물러난 뒤 복사 냉각이 강해지며 아침 기온은 여전히 매우 낮겠습니다. 사 일과 오 일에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기온이 점차 평년 수준을 회복하며 이번 한파는 서서히 마무리될 전망입니다.
연말연시 생활기상 당부. 이번 한파는 단순히 기온만 낮은 추위가 아닙니다. 강한 바람이 동반되며 체감 온도는 실제보다 십 도 이상 더 낮게 느껴지는 곳이 많겠습니다. 야외 활동 시에는 모자와 목도리로 체온 손실을 막아주시고 노약자와 어린이는 가급적 외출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도 계량기와 보일러 배관 동파 위험도 매우 큽니다. 장시간 외출 시에는 수도를 조금 틀어놓거나 보온 조치를 반드시 해주시기 바랍니다. 눈이 내리는 지역에서는 블랙아이스로 인한 교통사고 위험이 높겠습니다. 연말연시 이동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속도를 줄이고 안전거리를 충분히 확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밤 자정이 지나면 우리는 또 하나의 새로운 해를 맞이하게 됩니다. 차가운 바람과 매서운 눈보라 속에서도 계절은 멈추지 않고 시간은 조용히 다음 장으로 넘어갑니다. 올해 마지막 밤은 부디 따뜻한 곳에서 가족과 혹은 스스로에게 잠시 숨을 고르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저희 기상방송과 함께해 주신 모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도 더 정확한 예보로, 더 빠른 경고로 여러분의 하루를 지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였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정 이후 새해 첫날 새벽 날씨. 자정이 지나면서 북서풍은 한층 더 거세지겠습니다. 상층의 강력한 한기가 본격적으로 한반도를 덮치며 새해 첫날 새벽은 올겨울 들어 가장 날카로운 추위로 시작하겠습니다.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체감온도는 영하 이십 도 안팎, 경기 북부와 강원 내륙, 경북 북부 산지에서는 새벽 시간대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며 짧은 시간에도 동상 위험이 높아지겠습니다. 새해 해돋이를 계획하신 분들께서는 단순한 추위 대비가 아니라 혹한 대비 수준의 방한 장비가 필요하겠습니다. 장시간 야외 체류는 가급적 피하시고 차량 이용 시에는 시동 전 예열과 연료 배터리 점검도 반드시 챙기셔야겠습니다. 서해안 제주, 밤사이 눈발 강화. 같은 시각 서해안과 제주 지역은 밤사이 해기체 구름대가 다시 발달하며 눈발이 점차 굵어지겠습니다. 충남 서해안과 전북 서부, 제주 산지를 중심으로는 짧은 시간에도 눈이 빠르게 쌓일 수 있어 심야 시간대 교통 불편이 우려됩니다. 제설이 늦어지는 이면도로와 농로에서는 차량 통행을 가급적 자제하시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 새해 첫날 아침, 하늘의 표정. 일월 일일 아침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지만 그 맑은 하늘 아래에는 모든 것을 얼려붙이는 차가운 공기가 자리하겠습니다. 겉보기에는 고요하지만 한 발짝만 밖으로 나서도 추위의 위력을 즉각 체감하게 되는 맑고 위험한 아침이 되겠습니다. 반면 서해안과 제주 지역은 눈구름의 영향을 받으며 구름 많고 곳곳에 눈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이 눈은 낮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있어 귀성 귀경길 운전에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새해 첫날 낮, 여전히 이어지는 한기. 낮이 되더라도 차가운 북서풍은 쉽게 약해지지 않겠습니다. 기온은 소폭 오르겠지만 바람으로 인해 종일 겨울의 긴장감이 이어지겠습니다. 중부 내륙과 남부 내륙 일부 지역에서는 낮에도 영하권에 머무는 곳이 있겠고 체감온도는 여전히 영하 십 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눈이 내린 지역에서는 해가 들지 않는 도로와 그림진 곳을 중심으로 빙판길이 계속 유지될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다시 한번 드리는 안전 당부. 이번 한파는 기온, 바람, 눈이 동시에 겹치는 복합 재난형 겨울 날씨에 가깝습니다. 외출 전에는 반드시 날씨 정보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고령자, 어린이, 야외 근로자분들께서는 짧은 시간의 노출도 위험할 수 있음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상에서는 동해, 서해, 제주 전 해상에 걸쳐 높은 물결과 강풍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어선과 소형 선박은 출항을 삼가시고 해안가 접근도 절대 피하셔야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해의 첫 공기는 차갑지만 그 차가움 속에는 새로운 시작을 깨우는 힘도 함께 담겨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주말까지 이어질 강추위와 눈 소식에 끝까지 대비해 주시길 바라며 저희는 새해 첫날 아침에도 가장 빠르고 정확한 날씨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연말 특집 종합 기상 해설이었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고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